안녕하세요. 12월 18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서 20장 1절부터 9절까지고요. 갈릴리 가나안 지역과 요단 동편에 도피성을 세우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위해서 말 그대로 도피하도록 하는 그 성이 도피성인데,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얼마나 많기에 각 지파의 사이에 도피성을 두도록 했을까? 왼쪽에 3개, 오른쪽에 3개면은 적지 않은 수인데 그렇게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많았을까? 아주 소수일 것 같지만 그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제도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만을 위한 도피성을 만들었을까? 또 다른 죄도 부지 중에 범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죄도. 근데 그들의 피할 곳은 만들지 않았단 말이죠. 아마도 이제 살인한 자들을 위한 도피성은 살인한 사람은 자기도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죄는 그것을 보상하면 되는 거지만, 다른 사람 부지 중에 죽인 사람은 그 당사자의 생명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도피성 제도를 만든 것 같습니다. 부지 중에 다른 죄를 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보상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도피성은 생명을 보존하는, 생명이 지킴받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도피성은 오실 메시아, 생명의 도피처가 되는 메시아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도피성은 생명을 지킴받고 또 생명을 보존하는 곳이기 때문에 오실 메시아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을 상징하는 구약의 제도인 겁니다. 그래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나타내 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와 같지 않을까? 그 도피성은 나를 위한 곳이 아닌가? 나를 위한 곳이죠. 우리는 의도적이지 않게 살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살인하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미워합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남을 죽여서 뿐만 아니라 이미 우리는 살인한 자는 죽임을 당해야 되잖아요. 이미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임을 당해야 될 사람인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도피성인 거죠. 근데 우리에게 그 도피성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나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죄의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모두 죽어야 될 죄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피하면 우리가 생명의 지킴, 생명의 보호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 본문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6절에 보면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부지 중에 그 사람을 죽였다라는 것이 판결되면 이 사람의 죄는 사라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나 대신 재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 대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의 도피성이 되는 것이고, 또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길이 하나가 뭐냐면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죽으면 나올 수 있는 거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도피성으로, 영원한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나올 필요도 없죠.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런 은혜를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가 왜 죽였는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죽임을 당한 가족은 그를 얼마든지 죽일 수가 있습니다. 피할 길이 없는 거죠. <clears throat> 뭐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복수를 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라고 하는 이 놀라운 제도를 만들어 주심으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살리도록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와 같은 사람인 것. 그래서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며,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의 지킴을 받았고 또 생명의 보존을 받고 있습니다.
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거죠. 다른 죄에 대해서는 도피성을 만들지 않았지만 살인한 자에 대해서만 도피성을 만든 것은 그만큼 생명이 중요하기 때문인 거죠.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그분을 내 마음에 품고 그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피하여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나를 대신해서 재판을 받으셨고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나의 생에 가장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시고 우리가 도피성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안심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또 나의 은혜 베푸신 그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